오늘 쥴리 사건 공판이 열렸죠?
네, 네. 그 전까지는 이제 나이트클럽의 이제 역대 사장님들이 사실은 나왔었고요. 그 검찰 측 증인이에요. 그리고 대개 나이트클럽 사장은 그 조남욱 회장하고의 관계도 있고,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뭐 기대하는 그런 그 답변을 하지는 않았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제 나이트클럽 종업원을 불렀고, 이 나이트클럽 종업원은 우리 센 언니 아시죠? 네.
네.
센 언니가 이제 그 줄리를 봤을 때 같이 그 나이트클럽에서 이제 근무를 했었던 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더 여러 가지로 이제 그 주목을 받았고, 다만 이제 한 가지 걱정은 아직까지 그 줄리, 김건희 씨가 영부인이잖아요.
예,
권력을 아직 내려놓지, 아직까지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연 이분이 나와서 소신껏 자신이 경험한 바를 그대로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많이 걱정을 했어요. 그리고 사실은 앞서서 검찰에서 두 번이나 증인으로 소환을 했는데 이분이 안 나오셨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상 이제 뭐 강제 구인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이번은 상당히 이분이 이제 심리적인 압박감을 가지고 나왔는데, 우리의 기대를 훨씬 뛰어넘어서
네.
네네.
이분이 실제로 굉장히 아주 담담하게, 아주 간결하게 그 당시 자기가 <laughs> 봤던 상황들을 그냥 기술을 했어요.
네. 네. 뭐라고?
아, 그럼 안해욱 씨의 기억에 부합하는 증언을 좀 했나요?
네. 여기는 이제 안해욱 회장은 아니고 센 언니.
센 언니. 아,
센
네.
예.
언니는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줄리를 그 여종업원이 아니고 사실은 여대생이라고 그랬잖아요.
네.
예,
그 자기 그 줄리가 하고 있었던 애인 조폭 출신 사업가가 누구냐 그랬더니 여대생이고 등록금 벌러 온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다고 했잖아요.
예.
거기에 정확하게 부합하는 증언이 오늘 나왔어요.
아, 검찰 측 증인임에 불구하고.
아,
검찰 측 증인에도 불구하고.
그렇군요.
총수를 또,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원래 이제 검찰은 공소 사실이 줄리를 이제 그 나이트클럽 종업원이라고 접대부로 뭐 그렇게 폄하를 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거기에 부합하는 검찰 측 처음에는 이분이 검찰이 이제 그 당시 나이트클럽에 몇 개월간 근무했자고 했더니 한 6개월 정도 근무했다 그랬고 얘기했고, 그때 당시에 그 나이트클럽에 고용돼 있는 여접대부가 있었냐라고 하니까 정확히 모르겠는데 없었던 걸로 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검사들이 조금 안심을 하고
네. 음. 네.
아,
그랬는데, 근데 나중에 그게 거꾸로 검찰에 더 발목을 잡은 거예요.
야,
왜냐하면 그럼 그때 줄리라고 하는 사람을 봤냐 그랬더니 보긴 봤는데 정확히 기억은 나진 않지만 제가 보조 웨이터인데 줄리라고 하는 여성이 있었던 것은 안다.
어, 아, 줄리의 존재를 처음으로
그래서 줄리를 처음으로 인정했고,
아, 드디어, 드디어.
목격자가 나타났네요.
네.
그러면서 검사들이 굉장히 긴장을 했고,
자기들이 몰랐는데.
아찔했을 거야. 어?
아,
그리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는 그러면 그 여성은 고용이 된 여성이냐라고
아.
음.
얘기했더니 아까 뭐라고 했어? 고용된 사람이 없다고 했잖아요.
그죠?
네.
예,
그냥 여대생 돈 벌러 온.
고용이 아니고 대학생 일반인이다.
대학생이다.
예,
일반인으로 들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일반미, 일반미.
더 정확하게 찝어주셨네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정확하게 센 언니는 여종업원이라고 안 했단 말이에요.
예,
네.
주인은 여대생이라고 했고 우리 저 안의혁 회장님은 그 교수님으로
교수님.
예,
네.
소개받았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외려 그 두 사람의 증언에 부합하는 최초의 목격자가 나온 거예요.
아, 아주 중요한 내용이네요, 이거.
네, 그래서 오늘 완전히 한 방 먹고 갔어요. 네, 검사들이.
예.
아, 지금 셀프로 눈탱이를 쳤네요.
네. 네.
그래서 언론 보도에 지금 안 나오고 있군요.
아, 그렇고.
네.
검찰에 불리한, <laughs> 검찰이 사색이 돼서 돌아가서 이 법조 기자들이 취재를 하다가 야, 야,
네.
예.
야, 킬래, 킬래, 킬래. 이거 보도하면 안 돼.
그러니까요.
아마.
아마 뜨끔했을 겁니다.
아, 이런 어마어마한 증언이 나왔는데 보도가 안 나오고 있군요.
네. 충격이네요, 진짜.
네, 오늘 그러니까 물론 이제 그분이 줄리가 김건희 씨라고 하는 기억은 없다 이거예요.
네.
그것까지는 많은데, 근데 이분이 솔직하게 얘기한 거예요.
그렇죠.
자기는.
그렇죠. 예.
또 자기도 오고 가면서 줄리라고 불리는 여성을 한 두 번 정도는 본 것 같다, 봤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확하게 그 얼굴이 기억나지는 않는다. 그래서 그 줄리라고 하는 여성이 김건희 씨인지까지는 나는 모른다. 솔직하잖아요.
근데 줄리라는 이름이 아주 인상 깊었나 보네요, 정말.
네.
예,
그렇죠. 왜 그걸 기억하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자기가 그 당시 일할 때까지만 해도 영어로 예명을 쓰는 사람은 없었고, 그런데 줄리라는 예명을 써서 외국에서 유학을 하고 온 학생인가?
아,
이렇게 유학생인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다.
아, 그분의 역시 선진문물.
예,
<laughs> 그래서 앞서가셨군요.
네. 오늘 또 하나의 관전 포인트가 뭐냐면 줄리 사건의 이 공소유지 주임 검사가 이마랑 검사였어요.
어,
아,
이마랑 검사가 그 이재명 대표 선거법 위반의 주임 검사기도 하지만 줄리 사건의 주임 검사기도 합니다.
아하.
그래서 근데 얼마 전에 검찰에서 인사가 나서 이마랑 검사가 수원지검으로 발령이 났어요.
아,
그런데 원래 이 큰 대형 사건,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건 같은 경우는 지방으로 발령받아도 그 검사가 파견 와가지고 공판하는데 참여하는 걸 많이 봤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마랑 검사가 오늘 나타날까를 봤는데 안 나타났어요.
아,
그냥 후임 검사가 그냥 공소 유지를 했는데 이 얘기는 뭐냐, 만약에 김건희 씨가 지금 여전히 영부인으로서 짱짱한 권력을 누리고 있다면 당연히 이마랑 검사를 보냈을 것 같아요.
아하.
수원지검으로 가도 수원지검에서 서울지검까지 뭐 얼마나 멉니까?
그렇죠.
그래서 아, 검찰도 확실히 윤석열, 김건희 씨에 대한 충성심이 식었구나.
안 보이는 대답도 슬쩍 아닌가
그리고 더 이상 검사들도 총대를 매기 싫은 거구나.
이말한 검사가 안 보였습니다.
아, 이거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말한 검사는 예.
조남욱 회장은 한 번쯤 좀 출석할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쥴리 의혹을 규명하는 데서 가장 핵심적인 증인 중에 한 명이죠.
네.
근데 이 검찰에서 그동안 두 번, 세 번 정도 불렀는데 계속 안 나왔어요. 소환에 불응을 했어요.
예.
그런데 오늘 이 재판부, 이 재판장이 아주 강수를 빼어들었습니다. 조남욱 다음에 꼭 부르고 구인장을 발부하겠다.
어, 아,
구인장을 발부하겠다. 그래서 삼부토건의 비밀, 가장 이 조남욱 회장을 쥴리 의혹이 불거진 후로 만난 기자는 없을 거예요.
예.
네.
네.
이제 저희가 다음 기일에 만날 수 있겠네요.
예.
그러겠네요.
어쨌든 구인장을 발부했기 때문에 조남욱 회장이 나와서 입을 열지 안 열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법정에는 나올 것 같아요.
예.
네. 매우 관심이 집중이 되는데 이 조남욱 회장은 사실은 근데 검찰 측 증인입니다.
예.
근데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쥴리 사건의 재판장은 그 이재명 대표 선거법에서 그 징역형을 선고했던 한성진 부장판사.
예.
근데 제가 보기에 한성진 부장판사가 오늘 나이트클럽 종업원의 증언을 듣고 뭔가 승부수를 좀 띄운 게 아닌가 싶어요.
예.
저 의혹을 단숨에 잠재우고 쥴리 의혹을 헛소리로 만들 수 있는 증인을 아마 조남욱으로 본 게 아닐까. 조남욱이 나오더라도 사실은 이제 끈 떨어진 쥴리를 위해서 자기가 위증을 하겠는가.
네.
예.
예.
그렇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쉽게 입을 검찰이 원하는 증언을 얻기는 쉽지 않을 거예요. 막상 나오더라도.